보모와 홀아비, 한 편의 동화가 핏빛 비극으로 끝나기까지. 2015년 8월 2일 노스캐롤라이나주 데이비드슨 카운티의 고요한 새벽. 911 교환원의 전화벨이 울렸을 때 수화기 너머에서 들려온 목소리는 침착했지만 그 내용만큼은 소름 끼치는 것이었다. 신고자는 65세의 전직 FBI 요원 토마스 마틴스였다. 사위가 제 딸과 싸우고 있었습니다. 제가 개입했고요. 상태가 아주 안 좋습니다. 도움이 필요합니다. 교환원이 상황을 파악하려 하자 토마스는 잠시 머뭇거리다 충격적인 말을 덧붙였다. 피를 너무 많이 흘리고 있어요. 제가 그를 죽였을지도 모릅니다. 이 짧은 통화는 한때 아일랜드와 미국을 잇는 동화 같은 사랑 이야기로 시작되었던 한 가족의 끔찍한 비극의 서막을 알리는 신호탄이었다. 경찰과 구급대원이 월너코브의 평화로운 주택가에 위치한 그 집에 도착했을 때 현관문은 이미 열려 있었다. 그들을 맞이한 것은 토마스 마틴스와 그의 딸 몰리 마틴스 코벳이었다. 두 사람의 옷에는 피가 튀어 있었지만 정작 그들 자신은 다친 곳 하나 없어 보였다. 진짜 참극의 현장은 2층 부부의 침실이었다.
침실 바닥에는 39세의 아일랜드 출신 사업가 제이슨 코벳이 피투성이가 된 채 쓰러져 있었다. 그는 이미 숨을 쉬지 않았고 미동조차 없었다. 구급대원이 황급히 조치를 취했지만 소용없었다. 그의 머리는 형체를 알아보기 힘들 정도로 끔찍하게 손상되어 있었다. 방 안은 온통 피로 물들어 있었고 벽과 가구, 심지어 침대 스탠드 위에 놓인 장식용 벽돌과 바닥에 뒹구는 야구 방망이에도 붉은 피가 흥건했다. 한때 사랑을 속삭였을 공간은 순식간에 잔혹한 살인 현장으로 변해 있었다. 부검 결과는 현장의 참혹함을 숫자로 증명했다. 제이슨의 머리는 야구방망이와 포장용 벽돌로 최소 12차례 이상 가격당했으며 두개골은 여러 곳이 함몰되고 뇌출혈이 발생한 상태였다. 법의학자는 마치 높은 곳에서 추락하거나 교통사고를 당한 것과 같은 수준의 충격이라고 소견을 밝혔다. 이것이 과연 정당방위의 결과일 수 있을까? 경찰의 의심은 깊어졌다. 비극에서 피어난 사랑, 그리고 새로운 시작. 이 핏빛 아침이 있기 9년 전 모든 것의 시작은 또 다른 비극이었다. 2006년 제이슨 코벳은 사랑하는 아내 마거릿을 갑작스럽게 잃었다. 천식 발작으로 인한 호흡 부전이 원인이었다. 한순간에 아내를 잃고 어린 두 자녀 잭과 사라를 홀로 키워야 했던 그의 삶은 절망 그 자체였다. 아일랜드 리머릭에서 성공한 사업가였지만 텅 빈 집과 엄마를 찾는 아이들 앞에서 그는 무너져 내렸다. 그로부터 2년 뒤인 2008년 3월 제이슨은 아이들을 돌봐줄 보모를 구하기 위해 채용 공고를 냈다. 그리고 그 공고를 보고 바다 건너 미국 테네시주 녹스빌에서 날아온 여성이 바로 24살의 몰리 마틴스였다.
당시 몰리는 인생의 갈림길에서 방황하고 있었다. 대학을 중퇴하고 내가 무엇을 원하는지, 내가 누구인지도 모르는 무력감에 빠져있던 그녀에게 아일랜드에서의 보모일은 완벽한 탈출구이자 새로운 시작이었다. 그녀는 미국에 있던 남자친구와 헤어지고 과감히 낯선 땅으로 떠났다. 갓 3살이 된 잭과 1살배기 사라를 돌보는 일은 그녀에게 새로운 목표와 행복을 안겨주었다. 아이들은 금세 그녀를 따랐고 그녀 역시 아이들에게 깊은 애정을 쏟았다.
그리고 자연스럽게 아이들을 향한 그녀의 따뜻한 마음은 그들의 아버지인 제이슨에게로 향했다. 아내를 잃은 슬픔에 잠겨있던 제이슨 역시 젊고 활기찬 몰리에게서 위안을 얻었다. 두 사람은 고용주와 보모라는 관계를 넘어 급속도로 가까워졌다. 몰리가 집에 온 지 불과 몇 주 안에 제이슨은 그녀에게 이런 이메일을 보냈다. 당신을 만나고 사랑하게 되면서 내가 느끼는 행복만큼 당신도 행복했으면 좋겠어요. 그들의 사랑은 거침이 없었다. 2010년 2월 두 사람은 약혼했고 이듬해 결혼식을 올렸다. 몰리는 이제 잭과 사라의 법적인 엄마는 아니었지만 사실상의 새엄마가 되었다. 얼마 후 제이슨이 미국 지사로 발령받게 되면서 가족은 몰리의 고향과 가까운 노스캐롤라이나로 이주했다. 몰리는 그곳에서 전업주부로 아이들을 돌보고 학교에서 자원봉사를 하며 완벽한 가정을 꾸리는 듯 보였다. 비극으로 만난 두 사람이 서로의 상처를 보듬으며 이루어낸 동화 같은 사랑. 모두가 그들의 행복이 영원할 것이라 믿었다. 하지만 그 동화의 마지막 장은 아무도 예상치 못한 핏빛 비극으로 채워지고 있었다. 완벽한 가정, 그 이면의 균열. 겉으로 보기에 코벳 가족은 이상적이었다. 아름다운 집, 사랑스러운 아이들, 성공한 남편과 헌신적인 아내. 하지만 굳게 닫힌 현관문 뒤에서 그들의 관계는 서서히 썩어들어가고 있었다. 결혼 생활 4년 차에 접어들면서 행복했던 부부 사이에는 메울 수 없는 균열이 생기기 시작했다. 갈등의 핵심에는 두 아이, 잭과 사라가 있었다. 몰리는 아이들을 진심으로 사랑했고 법적으로도 완벽한 엄마가 되기를 갈망했다. 그녀는 제이슨에게 아이들을 입양하게 해달라고 수없이 간청했다. 하지만 제이슨은 완강히 거부했다. 그는 만약 두 사람이 이혼하게 될 경우 몰리가 아이들에 대한 법적 권리를 갖게 되는 것을 원치 않았다. 그는 자신과 아이들의 아일랜드 국적을 유지하며 언제든 고향으로 돌아갈 수 있는 여지를 남겨두고 싶어 했다.
제이슨의 가족들은 그가 몰리의 변덕스럽고 거짓말하는 행동에 지쳐 있었으며 아이들을 데리고 아일랜드로 돌아갈 계획을 세우고 있었다고 증언했다. 실제로 제이슨은 살해당하기 불과 몇 주 전인 8월 21일자 아일랜드행 비행기표를 예매해둔 상태였다. 그는 누나인 트레이시 린치에게 이 결혼 생활을 끝내고 싶다고 털어놓기도 했다.
반면 몰리는 전혀 다른 이야기를 했다. 그녀는 제이슨이 시간이 갈수록 정신적, 신체적으로 폭력적인 남편으로 변해갔다고 주장했다. 그녀에 따르면 제이슨의 폭언과 학대는 일상적인 일이었고 그는 매우 통제적인 사람이었다. 그녀의 아버지 토마스 역시 사위가 딸을 매우 통제하고 욕설을 퍼부었다고 증언하며 딸의 주장에 힘을 실었다. 몰리는 제이슨의 폭력으로 인해 몇 차례 병원에 가기도 했지만 상처의 원인을 솔직하게 밝히거나 경찰에 신고한 적은 없다고 했다. 이 상반된 주장 속에서 진실은 안개 속에 가려져 있었다. 이웃들은 제이슨에게서 폭력적인 징후를 본 적이 없으며 몰리 역시 남편을 두려워하는 기색 없이 종종 그에 대한 농담을 던지곤 했다고 말했다. 결정적으로 아이들의 진술은 사건을 더욱 미궁으로 빠뜨렸다. 사건 직후 사회복지사와 면담한 잭, 당시 10세와 사라, 당시 8세는 아버지가 계모를 학대하는 것을 목격했으며 아버지가 분노 조절 문제가 있었다고 말했다. 이는 명백히 몰리의 주장을 뒷받침하는 증거였다. 하지만 그로부터 9개월 후 아일랜드로 돌아가 고모 트레이시와 함께 살게 된 아이들은 이전의 진술을 모두 번복했다. 아이들은 몰리가 자신들에게 그렇게 말하도록 시켰으며 사실 아버지는 폭력적인 사람이 아니었다고 이야기했다. 몰리가 아이들에게 너희 친엄마는 아빠가 죽인 것이라고 거짓말을 하고 자신을 엄마라고 부르지 않으면 화를 내고 벌을 줬다는 충격적인 주장도 덧붙였다. 진실은 무엇이었을까? 아버지를 잃은 충격 속에서 계모의 지시에 따라 거짓말을 했던 것일까? 아니면 고모의 영향 아래 아버지를 지키기 위해 또 다른 거짓말을 하고 있는 것일까? 아이들의 혼란스러운 진술은 법정 다툼의 가장 뜨거운 감자가 되었다. 갈등은 또 있었다. 제이슨은 2007년 첫 아내가 사망한 직후 유언장을 작성했다. 자신이 사망할 경우 아이들의 법적 후견인으로 누나인 트레이시 부부를 지정한다는 내용이었다. 그는 몰리와 결혼한 후에도 이 유언장을 수정하지 않았다. 이는 몰리에게 큰 불안감과 모욕감을 안겨주었고 부부싸움의 또 다른 원인이 되었다. 사랑으로 시작된 관계는 의심과 불신, 그리고 아이들의 양육권을 둘러싼 치열한 싸움으로 변질되어 갔다. 제이슨이 아일랜드행을 계획하고 몰리는 어떻게든 아이들을 곁에 두려 했던 그 팽팽한 긴장감은 결국 2015년 8월 2일 새벽 가장 끔찍한 방식으로 폭발하고 말았다. 12번의 가격, 그리고 엇갈린 주장. 2016년 1월 몰리와 그녀의 아버지 토마스는 2급 살인 및 고의적 살인 혐의로 기소되었다. 부녀는 모든 혐의에 대해 무죄를 주장하며 법정에 섰다. 그들의 일관된 주장은 정당방위였다.
사건 당일 밤 가족과 저녁 식사를 마친 토마스는 딸의 집에서 하룻밤 묵기로 했다. 새벽녘 그는 2층 부부 침실에서 들려오는 날카로운 비명소리에 잠에서 깼다. 불길한 예감에 휩싸인 그는 손주의 방에 선물로 가져왔던 야구 방망이를 집어들고 2층으로 달려갔다. 그가 본 것은 사위 제이슨이 딸 몰리의 목을 조르고 있는 끔찍한 광경이었다. 토마스는 법정에서 이렇게 증언했다. 제이슨은 술에 취해 있었고 내가 너를 죽일 거야 라고 소리치며 몰리의 목을 졸랐습니다. 제발 그만두라고 애원했지만 그는 손을 놓지 않았습니다. 딸을 구하기 위해 그는 야구 방망이를 휘둘렀다. 몰리 역시 아버지를 지키기 위해 행동했다고 말했다. 아버지가 제이슨을 가격하자 제이슨이 아버지에게 달려들었고 그 순간 그녀는 침대 옆 탁자에 있던 장식용 벽돌을 집어들어 남편의 머리를 내리쳤다고 진술했다. 제가 그렇게 하지 않았다면 아버지가 돌아가셨을 겁니다. 그리고 다음은 제 차례였을 거예요. 그녀는 두려움에 떨며 말했다. 하지만 검찰이 제시한 증거들은 그들의 정당방위 주장에 강력한 의문을 제기했다. 첫째, 제이슨의 몸에서 발견된 상처는 방어의 수준을 훨씬 넘어선 것이었다. 머리에 가해진 최소 12번의 가격, 그중 일부는 그가 이미 바닥에 쓰러져 무방비 상태일 때 가해진 것으로 추정되었다. 검찰은 이를 분노와 증오에 찬 무자비한 공격이라고 규정했다. 둘째, 부녀가 911에 신고를 지연했다는 정황이 있었다. 신고를 받고 출동한 구급대원은 제이슨의 시신이 사망한 지 얼마 안 된 사람치고는 차갑다고 느꼈다. 검찰은 부녀가 범행 후 바로 신고하지 않고 말을 마치고 증거를 조작할 시간을 벌었을 가능성을 제기했다. 셋째, 제이슨이 술에 취해 난동을 부렸다는 주장도 신빙성이 떨어졌다. 사건 당일 저녁 제이슨과 함께 맥주를 마셨던 이웃 데이비드 프리체는 그가 맥주 7잔을 마셨지만 전혀 취하지 않았고 즐거운 상태였다고 증언했다. 실제로 제이슨의 혈중 알코올 농도는 0.02%로 노스캐롤라이나주의 음주운전 단속 기준 0.08%의 4분의 1에 불과한 미미한 수준이었다. 재판 과정에서 몰리가 주장했던 제이슨의 가정폭력 이력은 변호인 측에 의해 거의 언급되지 않았다. 아버지 토마스조차 제이슨이 몰리를 통제하는 것을 보았고 멍자국을 본 적은 있지만 그 원인이 무엇인지는 확신할 수 없으며 사건 당일 밤 이전에는 그가 딸을 학대하는 것을 직접 목격한 적이 없다고 인정했다. 결국 2017년 8월 배심원단은 몰리와 토마스 마틴스 부녀에게 2급 살인 혐의 유죄를 판결했다. 그들은 각각 20년에서 25년의 징역형을 선고받았다. 제이슨의 가족들은 눈물을 흘리며 정의가 실현되었다고 믿었다. 그러나 이것은 끝이 아니었다.
뒤집힌 판결, 그리고 남겨진 의문들. 철창에 갇힌 몰리와 토마스는 항소를 포기하지 않았다. 그리고 2021년 3월 노스캐롤라이나주 대법원은 1심 판결을 뒤집는 놀라운 결정을 내렸다. 재판 과정에서 중대한 절차적 오류가 있었다는 이유였다. 대법원이 지적한 핵심 문제는 바로 잭과 사라의 영상 진술이었다. 1심 재판에서 배심원단은 아이들이 사건 직후 사회복지사에게 아버지가 계모를 학대했다고 말하는 영상 진술을 증거로 볼 수 없었다. 법원은 이 증거가 배제됨으로써 몰리가 주장한 가정폭력 피해와 정당방위의 맥락을 배심원단이 충분히 고려할 기회를 박탈당했다고 판단했다. 즉, 공정한 재판이 아니었다는 것이다. 사건은 원점으로 돌아갔고 재심이 예정되었다. 하지만 2023년 10월 검찰과 변호인단은 예상치 못한 합의에 이르렀다. 몰리와 토마스 부녀는 유죄를 인정하지는 않되 재판 없이 처벌을 받아들이는 plea bargain에 동의했다. 2급 살인 혐의 대신 상대적으로 형량이 가벼운 고의적이지 않은 살인 혐의를 받아들인 것이다. 법원은 교도소에서의 모범적인 수감 생활 등을 고려하여 그들의 형량을 51개월에서 74개월로 대폭 감형했다.
그리고 2024년 6월 총 51개월의 수감 생활을 마친 몰리 마틴스와 토마스 마틴스는 교도소 문을 나섰다. 그들은 자유의 몸이 되었지만 여전히 자신들은 폭력적인 남편이자 사위로부터 스스로를 지켰을 뿐이라고 주장했다. 출소 후 몰리는 언론과의 인터뷰에서 비통한 심정을 토로했다. 저는 잭과 사라에게 연락할 수 없어요. 아이들은 제가 사악한 학대자이고 자신들의 아버지는 멋진 사람이었다고 생각하겠죠. 아일랜드에서 고모와 함께 살고 있는 잭과 사라는 이제 10대 청소년이 되었다. 그들의 후견인인 트레이시 린치는 몰리 부녀의 석방에 분노하며 그들이 제이슨의 인격을 파괴하기 위해 거짓말을 하고 있다고 맹비난했다. 코벳 가족은 여전히 제이슨을 위한 정의를 찾기 위해 싸움을 계속할 것이라고 맹세했다. 결국 이 사건의 진실은 영원히 안개 속에 남게 되었다. 몰리와 토마스는 정말 끔찍한 가정폭력의 희생자였을까? 아니면 아이들을 빼앗길 위기에 처하자 전직 FBI 요원인 아버지의 치밀한 계획 아래 남편을 잔혹하게 살해한 파렴치한 살인자였을까? 고요했던 노스캐롤라이나의 한 주택에서 시작된 비극은 수많은 상처와 풀리지 않는 의문만을 남긴 채 씁쓸한 마침표를 찍었다. 한때 동화 같았던 사랑 이야기는 이제 미국과 아일랜드 양쪽 모두에게 끔찍한 악몽으로 기억될 뿐이다.